JGINYUE AM5 마더보드, AMD Ryzen 7000 시리즈 CPU 프로세서 지원, DDR5 듀얼 채널 메모리 RAM ITX B650i, 야간 악마, 126,742원, 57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JGINYUE AM5 마더보드, AMD Ryzen 7000 시리즈 CPU 프로세서 지원, DDR5 듀얼 채널 메모리 RAM ITX B650i, 야간 악마, 126,742원, 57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JGINYUE AM5 마더보드, AMD Ryzen 7000 시리즈 CPU 프로세서 지원, DDR5 듀얼 채널 메모리 RAM ITX B650i, 야간 악마, 126,742원, 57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JGINYUE AM5 마더보드, AMD Ryzen 7000 시리즈 CPU 프로세서 지원, DDR5 듀얼 채널 메모리 RAM ITX B650i, 야간 악마, 126,742원, 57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